바둑공부방입니다. 자, 수읽기 수련장 시간으로 오늘 잡는 수 여섯 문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이것을 잡으려면 어디를 둬야 될까요? 보통 여기를 먼저 붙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둔다면은 자, 배가 이렇게 웅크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파, 어, 파워 가야 되는데 젖히서 이렇게 끊어버리면 패가 되죠. 또는 뭐 백은 여기서 이거를 걷어먹어도 되겠네요. 똑같은 위치입니다. 여기를 이어서 역시 이렇게 패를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또 여기를 먼저 붙이더라도요. 그때도 이렇게 웅크리게 되면 역시 같은 모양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이것도 패죠. 자, 여기서 백이 욕심을 내서 뭐 이렇게 이 정도 두는 것은 젖히고 막을 수밖에 없는데 빠져버리면 집이 안 나죠. 잡힙니다. 자, 결론은 어딜까요? 이거는 여기를 건드리지 않고 그냥 빠지는 것이 급소가 됩니다. 자, 이렇게 집을 내려고 하면요. 여기 찝는 수가 맥점이죠. 여기 집을 만들면 먹여치기로 여기 집이 안 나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이렇게 두는 것도 그냥 하나 젖혀놓고 받으면 또 역시 여기를 딱 치중을 가게 되면 이거는 이렇게 해서 잡혔고, 여기 두는 거 유명한 맥점이죠. 여기 먹여치는 수로 잡혔습니다. 자, 이래서 이 문제는 음, 괜히 여기 먼저 건드리게 되면 패가 나기 쉽습니다. 자, 그냥, 그냥 빠지면 잡을 수 있는 돌이니까 잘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십육 번입니다. 자, 뭐 어디가 급소일까요? 자, 여기 끊는 것은 이제 나만의 수 읽기 있죠. 혼자 하는 착각의 수 읽기. 빠지면 연단수 잊지 못한다. 그래서 잡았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자, 이렇게 된다면 백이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있습니다. 딸 수밖에 없죠. 단수를 몹니다. 자, 이으면 살아버리기 때문에 여기서는 결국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모습은 패가 났기 때문에 실패가 되죠. 잊지를 못합니다. 자, 어디가 급소일까요? 자, 이렇게 코를 붙이는 게 딱 급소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거를 방어를 하면요. 단수 치고 딸 때 흑은 요 한 점만 잘 살려면 되죠. 가만히 이렇게 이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슬러 올라가서요. 여기서 뭘 따는 것은 이렇게 이거 잡아갖고 아무것도 안 되겠죠. 여기 이제 이 백돌이 잡혔기 때문에 전체 백이 잡혔습니다. 뭐 이렇게 변화하는 것도요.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은 아까 봤던 모습이랑 비슷합니다. 잊지를 못하죠. 연단수라. 딸 때 따면 그만입니다. 자, 그래서 이 모습은요. 이 모양은 여기 딱 갖다 붙이면 꼼짝없이 백이 잡히는 모습입니다. 자, 오십칠 번인데요. 자, 일단 어딘가는 들어와야 되겠죠. 자, 여기를 파워하는 것은 뭐 여기 집을 내버리면 이건 뭐 더 이상 후속수단이 없습니다. 첫 수는 무조건 여기 파워를 해야 되겠죠. 백도 이렇게 동그라미를 쳐야 됩니다. 자, 여기서 조심할 것은 여기 단수를 치는 수는 대실수입니다. 이걸 따주면은 이렇게 해서 잡지만요.
백이 멍청하지가 않겠죠. 여기를 이렇게 이어버리면 졸지에 패가 됐죠. 이거는 대실패입니다. 그래서 거슬러 올라가서 이때 여기를 단수 치는 수가 아니고요. 여기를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이 상태였죠. 이렇게 여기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백이 여기 있지를 못하죠. 딸 때 그때 한번 약 올릴까요? 뭐 이렇게 놓으면 되겠습니다. 또 역시 못 들어가죠. 자, 이렇게 해서 잡히는 모습이 됩니다. 자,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요. 이게 사활이 실전에서는 어려워서 문제가 아니라 깜빡하고 잘못 둬서 문제죠. 어려운 문제 어차피 뭐, 뭐 어려운 것은 해결하기 힘들 경우가 많겠지만 순간적으로 이렇게 해서 이거를 손이 먼저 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고요. 딸 때 뭐 이건 너무 약 올리는 수 같네요. 그냥 이렇게 <laughs> 단수 치면 잡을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수순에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자, 오십팔 번입니다. 자, 이런 모형 귀에서 가끔 이렇게 이 단 치는 수가 있죠. 단수 치고 이을 때 보통은 이제 자충이 돼서 못 들어오는데 지금 이렇게 들어와 버리면 세 점이 잡힙니다. 자, 이게 힌트가 되겠죠. 만약에 이게 자충만 되어 있다면 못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다시 앞으로 가서 여기서 첫 수는 여기를 단수를 이쪽으로 치는 것이 첫 수가 됩니다. 자, 이렇게 이걸 따서는, 이걸 따갖고는 여기, 여기 이어버리죠, 그냥. 그러면 여기와 여기가 맞보기로 잡히기 때문에 백으로서도 살고자 한다면 일단 여기는 입고 봐야 되는데요. 자, 이제 아까 봤던 대로입니다. 젖히는 수가 성립하겠죠. 다수 치면 이을 수가 있습니다. 이 자충이 돼서 못 들어오죠. 이걸 딸 때 두 점을 잡아버리면 꼼짝없이 백이 잡혔죠. 자, 여기 귀의 특수성을 이용해서 잡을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 모양 자충을 만들어 놓기 위해서 먼저 먹여치고 이렇게 해서 이 순간에 백이 들어올 수 없는 걸 이용해서 이 백을 모두 잡는 그러한 문제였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인데요. 자, 모양을 잘 보시면은 여긴 집이 돼 있고요. 요리 가면 요리 가고, 요리 가면, 아이고요. 요리로 가면 요리로 가겠죠. 자, 그래서 이제 조금 생각이 필요한데요. 뭐 이렇게 어려운 수는 아니죠. 여기 먹여치는 수가 눈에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자, 딸 수밖에 없겠죠. 자, 그 다음 준비된 수는 여기를 훌쩍 뛰는 수입니다. 자, 이렇게 이어주면 여기를 이어놓고요. 계속해서 이곳과 이곳이 맛보기가 돼서 잡히는 모습이죠. 자, 더 갖다 붙일 설명은 더 없는 것 같네요. 자, 더 필요한 변화가 없습니다. 그냥 요 한 수만 보이면 끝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 방 가고요. 그 다음에 두, 두 번째 딱 가면은 또 원투 스트레이트죠. 그냥 딱딱 넣어서 잡히는 모습입니다. 여기 있는 건 의미가 없죠. 곡집이 되고 요 백돌은 흑돌은 살아있죠. 양쪽 연결이 맛보기니까. 그래서 먹여치고 풀짝 뛰어서 잡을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자, 육십 번입니다. 자, 이 영상의 마지막 문제인데요. 자, 어차피 잡으려고 그러면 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뭐 다른 거는 좀 살게 되니까. 자, 이걸 따게 된다면 이제 이거 나오고요. 자, 이렇게 나올 때 막는 게 단수가 되죠. 그러니까 여기 축척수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쪽을 이어버리면 잡혔죠. 자, 간단히 잡혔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흑으로서, 백으로서 생각할 수 있는 수는 이렇게 막는 수인데요. 자, 그래서 젖히면 안 되죠. 젖히면 이걸 따는 순간에 이 한 점을 살릴 수가 없죠. 뭐 이렇게 어떻게 놓든지 간에 이게 잡혀버리기 때문에요. 자, 여기서는 어, 어느 수까지 읽어야 되겠습니까? 이걸 있는 수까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게 돌이 놓이고 보면 자충이 보이는데요. 자충이랑 못 들어오죠? 돌이 없는 상황에서는 자충이 깜빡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모양을 반복해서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백은 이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이렇게 돌을 키워서 버리게 되면 이걸 네 점을 잡더라도 잡히는 모습이 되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젖혀서 딴다면 타고 넘어서 잡았고요. 다시 앞으로 가서 여기서 이렇게 막았을 때 이게 자충이 된다는 거. 자충이 돼서 백이 여기 막지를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뒤로밖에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데, 자, 이 모습으로 이렇게 치중 가서 이 백돌을 잡아내는 그러한 문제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여섯 문제 모두 다 했고요. 조만간 계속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 시리즈들은 어, 꼼꼼히 읽어볼 문제들이 아니고요. 그냥 보자마자 한눈에 들어와야 됩니다. 이 정도 수 읽기는 한눈에 들어올 정도가 돼야 어느 정도 받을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합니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